네, 저희가 라이브로 들려드렸는데 어떠세요? TV에서 본 것보다 더 잘하죠? 오.
아니, 너무 대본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읽으시면 어떡해요?
티났어?
너무 티났어요, 언니들.
그럼 모르는 척을 좀 해줘.
알겠습니다. 아, 리액션이 잠깐 고장나가지고.
알았어.
그럼 저도 약간 대본 좀 읽어볼게요. 저희가 미스트롯3로 만나게 돼서 이제는 가족보다 더 끈끈한 그런 사이가 되었거든요.
맞아, 맞아. 왜 리액션 해줬잖아, 왜?
좋네요.
어, 그치?
이렇게 저희가 끈끈한 사이가 됐는데 어떻게 이 무대를 비롯해서 어떻게 뭐 서로 칭찬 릴레이 이런 거 뭐 해보면 어떨까요, 언니?
칭찬 릴레이?
저 지금 칭찬이 너무 고파요.
아, 내가 유진이 칭찬 많이 해줬었는데?
무대 위에서는 안 해줬던 것 같은데.
진짜. 그래.
네. 칭찬 한번 릴레이로 돌아가서 한번 해볼까요?
네, 언니부터.
오케이, 그러면 나부터?
네.
우리 서주는 참 예뻐.
이게 끝인가요?
칭찬이 시원찮네요, 오늘.
우리 유진이는 참 예뻐.
네.
어떻게 아셨슈? 아니, 거기도 대본 써있나?
뭐예요? 이렇게 돌려서 했나?
나 했지? 자, 그 다음에 서주.
일단 아연 언니는 아따 맘마 같아요.
응. 뭐?
아따 맘마?
<laughs> 잠깐만. 칭찬 릴레이라고, 칭찬 릴레이.
칭찬이에요, 언니.
그리고 아따맘마 모르시는 분들 많아.
아따맘마 아시지 않아요?
아시죠?
알아요.
아시주는 뭐야?
<laughs> 충청도 말.
<laughs> 아, 그래, 그래.
언니는 일단 엄마같이 정말 잘 챙겨주는 그런 따뜻한 언니고, 유진은 되게 끼가 많아요.
그래, 그래.
되게 끼가 많고 예쁘고 귀여워요.
네.
아니,
아니, 할 말 없다니까.
할 말이 없네.
네, 칭찬 릴레이 할 수 없어.
칭찬인데 할 말이 없어요? 전 할 말 많아요.
응. 오케이, 기대해볼게.
일단 우리 기대? 일단 우리 아연이 언니는요, 저희 탑세븐에서 나이가 제일 많아요.
응. 야!
그래, 아예 한국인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십시오. 나이가 제일 많으세요. 근데 그만큼 저희 탑세븐을 잘 도와주시고 노래도 잘 알려주세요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이게 칭찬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
칭찬하는 게 그냥 지가 바로 지어서 언니를 갖다가.
맞아요.
응.
그리고 다음은 우리 서주 언니는 일단 예뻐.
할게 예뻐.
너무 예뻐.
나는 왜?
오늘따라 더 예쁘고, 일단 제가 외동이라서 언니가 없거든요, 친언니가. 근데 탑세븐 중에 진짜 친언니 같고 나이대가 또 비슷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옆에 같이 있으면 낙엽만 봐도 까르르 웃고 너무 행복해요.
요즘 낙엽 없어.
바람이 불면.
아, 바람이 불면.
예.
저희가 세 명 다 GD예요, 여러분들.
맞아요.
맞아요.
삼지입니다, 삼지.
혹시 여기 GD 손 한번 번쩍 한번 들어볼까요?
진짜요? 우와, 이 세상에 GD가 1위 많았나, 얘?
여러분들 신기하지 않으세요? 미스트롯 진선미가 다 GG예요.
맞아요.
네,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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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.
GGG. Baby, baby.
그만해주세요.
자, 그러면
네.
서주 언니도 질 수 없지.
그래, 우리 서주 가자.
네, 여기 또 대전에 오니까, 대전 맞죠?
응.
대전에 오니까 너무 좋은 향이 너무 많이 나네요.
응.
무슨 향이?
향이 너무 많이 나요. 내 취향.
미쳐버리겠네. 그래. 허, 서주영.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앞으로 저희 진선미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아직 초졸, 중졸이지만 얼른 더 커서 성인이 되면 얼마나 더 잘하겠습니까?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 배아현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뿌이뿌이.
예, 알겠습니다. 서주 언니 진행해 주십시오.
반응이 너무 안 좋아.
네, 앞으로도 저희 진선미 자매 같은 케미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